자, 지금 스텔라루멘 보실 건데 여러분들이 막 좀 답답하셔가지고 리플 소송 속보도 보고 리플 차트랑 뭐 비교를 하면서 이게 리플이랑 같이 움직여주는지 그런 것들도 다 관찰을 하실 겁니다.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야. 왜냐하면 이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당장 기준이 되는 게 여기 보이는 주황색 이십일선 요거 보이실 겁니다. 이 이십일선 기준으로 해서 요것만 만나면 여기서 그대로 머리를 박아주고 있죠. 그래서 맥점 해봐야 지금부터는 딱 두 군데 남았단 말이야. 여기서 쌍바닥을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서 그대로 반등을 해줄지, 아니면 기존 하락 채널 이거를 그대로 유지를 해주면서 이번에도 이십일선 만나면 그대로 머리를 박고 원점 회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내려가냐, 작년에 열심히 만들어줬던 요 박스권 매물대 요 안으로 그냥 쏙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 어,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확한 반등 시점을 구월 이십일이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죠. 왜 그런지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스텔라루멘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까지 정확하게 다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딱 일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코인 관련해서 뭐 사소한 것들도 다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어떤 질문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뭐 최대한 빠른 시간 내로 제가 모든 질문들 답변을 하나하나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죠. 당일 매도 이게 철칙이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다 팔고 끝납니다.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마다 타점은 뭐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스텔라루멘 차트 보실 건데 이거는 제 채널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최종 목표가를 여기 백팔십이 원 찍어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많이 올라봐야 이 다음 매물대 하단이다. 상한선이 정해진 게임이니까 적당히 묵고들 나온나 진짜 많이 떨어질 거다. 똑같은 설명을 한 달 이상 해드렸습니다. 이전 매물대가 어디냐면 여기밖에 없었잖아. 그래서 이 매물대 하단까지 그대로 체크를 해드렸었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이제 눌리던 간에 아니면 다음 상승 때 전고점 돌파해 줄 수 있는 그 이유가 뭐냐면 에프티엑스발 과대낙폭 매물대 요거 있죠. 이번 구간에서 가장 큰 거래량을 여기서 써주면서 싹 다 돌파를 시켜줬거든. 여기서부터는 어디까지 내려가냐 그것도 중요하긴 한데요. 바닥 타점 해봐야 구간이 두 개밖에 안 나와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그대로 쌍바닥을 찍고 구월달 내내 박스를 요 사이에서 만들어 줄 거냐, 아니면 아싸리 원점 회귀를 해서 여기서 바닥을 잡아줄 거냐, 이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런 바닥 타점이 나왔을 때 매수할 현금이 있어야 된다니까. 어디까지 내려갈 거냐, 언제 반등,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현금이 없으면 시장이 올라도 어차피 기도 말고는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시장 바닥은 정확히 구월 이십일 날 나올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구월 이십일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발표가 있잖아. 이날 하반기 마지막 금리 인상을 얼마나 할지, 그리고 마지막 금리 인상을 구월 달에 할 거냐 십일월 달에 할 거냐, 그거 정확하게 결정이 납니다. 사실상 이때부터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 자체는 소멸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까지 올라오면서 시월 달부터는 당연히 코인 시장, 주식 시장 둘 다 상승을 해주겠죠. 언제까지? 산타랠리가 올 때까지. 지금부터 구월 이십일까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골든타임이에요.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도 구월 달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저한테 꼭 말씀을 해주셔서 정확한 대응 방법 상담을 받아가세요. 타점은 제가 장중에 항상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고, 매일 아침마다 이런 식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단기 단타 코인들까지 맥점 정확하게 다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매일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실시간으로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빠르게 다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 이제 진행 중이죠. 어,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매수하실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리면서 매도할 때도 당연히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여유롭게 천천히 매도 사인 정확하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 종목 상담 싹 다 꼼꼼하게 봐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은 꼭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체 비용 드는 건 전혀 없어요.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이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